달마가 중국에 도착했을 당시 이미 이백만 명의 불교 승려가 있었다. 하지만 달마는 그들 가운데 오직 네 명만이 자신의 제자가 될 자격을 갖추고 있음을 알았다. 달마는 제자를 선택하는데 대단히 까다로웠다. 그가 첫 번째 제자인 혜가를 찾는 데에도 거의 구 년이란 세월이 걸렸다. 구 년이란 세월은 역사적인 사실이다. 달마의 동시대에 기록된 역사서들이 모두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양무제를 왕궁으로 돌려보낸 뒤 달마는 구 년 동안 벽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다. 달마는 이렇게 선언했다. 나의 제자가 될 자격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면 난 누구도 만나지 않겠다. 사람들이 그를 찾아와서 그의 등 뒤에 앉아 있곤 했다. 그것은 정말 이상한 상황이었다. 아무도 이런 방식으로 대화를 나눈 사람은 없었다. 달마는 벽에게 이야기를 하곤 했다. 사람들이 그의 등 뒤에 앉아 있어도 그는 결코 얼굴을 돌리는 법이 없었다. 그는 말했다. 사람들을 만나면 나는 가슴이 아프다. 그들은 벽과 같다. 사람들은 전혀 이해가 없어서 그토록 무지한 인간 존재들을 바라보는 것은 큰 아픔이다. 하지만 벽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벽은 그저 벽일 뿐이다. 벽은 원래 듣지 못하니 내 가슴이 아플 이유도 없다. 누군가 행동으로서 내 제자가 될 자질을 증명해 보였을 때, 그때에만 나는 고개를 돌릴 것이다. 구 년의 세월이 흘렀다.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무슨 행동을 해야 그를 만족시킬 수 있을지 몰랐다. 그들로서는 도무지 알 수 없는 일이었다. 그때 혜가라는 이름의 한 젊은이가 달마를 찾아왔다. 그는 칼을 꺼내 자신의 한쪽 손을 잘라서 달마 앞에 던지며 말했다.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이 돌아앉거나 제 머리가 떨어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돌아보지 않으시면 제 머리를 잘라서 당신 앞에 던지겠습니다. 달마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그대야말로 진정으로 나의 사람이다. 이제 머리를 자를 필요가 없다. 우리는 그것을 사용해야 한다.
이 사람 혜가가 달마의 첫 제자가 되었다. 후에 달마는 중국을 떠나면서 네 명의 제자들을 불렀다. 세 명은 혜가 다음에 입문한 제자들이었다. 달마는 그들에게 말했다. 간단한 말로 간단한 문장으로 내 가르침의 본질을 말해보라. 나는 내일 아침 히말라야로 돌아가려 한다. 그래서 지금 그대들 네 명 중에서 나의 뒤를 이을 사람을 결정하고자 한다. 첫 번째 제자가 입을 열었다. 당신의 가르침은 마음을 초월하는 것이며 절대적으로 침묵하는 것입니다. 달마가 말했다. 그대의 말은 틀리진 않았지만 흡족하지 않다. 그대는 단지 나의 가죽을 얻었을 뿐이다. 두 번째 제자가 말했다. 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존재 그 자체만 있을 뿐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당신의 근본 가르침입니다. 달마가 말했다. 조금 낫지만 아직 내 기준에는 미흡하다. 그대는 나의 뼈를 얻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자가 말했다. 그것에 대해선 아무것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말도 그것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달마가 말했다. 좋다. 하지만 그대는 이미 그것에 대해 말했다. 그대의 말과 그대의 생각은 서로 모순이다. 그대는 나의 골수를 얻었다. 네 번째 제자인 혜가가 말할 차례였다. 혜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다만 달마의 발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릴 뿐이었다. 이윽고 달마가 입을 열었다. 그대는 그것을 말했다. 이제 그대는 나의 후계자이다. 그러나 달마는 그날 밤 어떤 제자에 의해선가 독살당하고 말았다. 자신이 후계자로 선택되지 못한 것에 대한 복수였다. 사람들은 그를 땅에 파묻었다. 그러나 여기 또 다른 기이한 전설이 전해진다. 그로부터 삼 년 후에 한 관리가 달마를 목격했다. 달마는 지팡이 끝에 신발 한 짝을 매달고서 히말라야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발은 맨발이었다. 그 관리는 달마를 알고 있었다. 전에 여러 번 달마를 찾아가기도 했었고 달마의 괴상스러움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매혹당해 있었다. 그는 달마에게 물었다. 지팡이에 신발 한 짝을 매단 뜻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달마가 대답했다. 그대는 곧 알게 될 것이다. 그대가 나의 제자들을 만나면 내가 영원히 히말라야로 떠났다고 전하라. 그 관리는 지체하지 않고 즉시 달마가 살던 산 속의 절로 찾아갔다. 거기서 그는 달마가 독을 마시고 죽었다는 말을 들었다. 그곳에는 달마의 무덤까지 있었다. 관리는 그동안 국경 초소로 파견 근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소식을 알지 못했던 것이다. 그 관리는 말했다. 어떻게 이런 일이. 하지만 난 분명히 그분을 보았습니다. 그분을 수없이 본 내가 착각을 일으켰을 리 없습니다. 틀림없이 그분이었습니다. 그 부리부리한 두 눈, 무서운 얼굴, 게다가 지팡이 끝에 신발 한 짝을 매달고 있는 것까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제자들은 호기심이 일어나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들은 결국 달마의 무덤을 파보았다. 그 속에 남아있는 것은 단지 신발 한 짝뿐이었다. 그 관리는 그대는 곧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한 달마의 말을 이해했다. 우리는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다. 그러나 아무도 달마의 부활에 대해선 이야기하지 않는다. 아마 그는 혼수 상태 속에서 매장을 당한 것인지도 모른다. 그러다가 깨어나서 신발 한 짝만 남겨놓고 무덤을 빠져나와 애초의 계획대로 히말라야로 떠난 것인지도 모른다. 그는 히말라야의 만년설 속에서 죽기를 원했다. 그는 자신의 무덤도 사원도 자신의 어떤 불상도 원하지 않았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을 숭배할 만한 어떤 흔적도 남겨놓고 싶지 않았다. 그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들 자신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했다. 나는 숭배의 대상이 되기를 바라지 않노라. 그리하여 그는 허공 속으로 사라졌다. 그 이후 아무도 달마에 관해서 듣지 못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디서 생을 마쳤는지. 그는 히말라야의 만년설 속 어딘가에 묻혀서 생을 마쳤을 것이 틀림없다. 달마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가 한 권으로 묶어서 읽어나갈 세 권의 어록이 전해진다. 이것들은 달마의 저서가 아니다. 왜냐하면 이 소책자들은 그의 특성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것들은 학자 풍인 제자들이 기록한 것에 불과하다. 따라서 거기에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오류와 오해, 잘못된 해석들이 불가피해졌다. 그들은 무심의 경지에 이른 사람들이 아니었다. 그들의 마음이 기록을 한 것이고 그들의 마음이 단어를 선택한 것이다. 달마는 글쟁이가 아니다. 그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달마가 책을 쓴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사람들로부터 숭배받기를 원하지 않는 자, 사람들이 추종할 만한 어떤 흔적도 뒤에 남기기를 원하지 않는 자는 책도 쓰지 않는다. 책이 곧 숭배의 근거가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이 달마 어록들을 강의하기로 결정했다. 그것은 이 세 권의 소책자가 오랜 세기 동안 달마의 어록으로 믿어져 왔기 때문이다. 어록의 기록자들이 임의대로 해석하고 첨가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어록들 여기저기에는 달마의 육성이 실려 있다. 학자들로서는 어느 부분이 달마의 육성이고 어느 부분이 기록자의 것인지 가려내는 일이 불가능한 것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로선 문제가 아니다. 나는 나 자신의 경험에 의해서 어느 부분이 순수하게 달마의 것인지, 그리고 어느 부분이 학자의 해석이 덧보태진 것인지 가려낼 수 있다. 따라서 이것은 달마 선어록에 대한 평범한 해설이 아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것은 쭉정이에서 알곡을 가려내는 달마 선어록에 대한 최초의 작업이다. 달마 선어록의 첫 번째 문장은 이렇게 시작된다. 도에 이르는 길은 많다.
이 말은 달마가 한 말일 수가 없다. 달마라면 여러 개의 길이 아니라 단 하나의 길조차도 그대를 진리에 이르게 할 수 없다고 말했을 것이다. 그대가 바로 진리이며 그대는 아무 곳에도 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 달마의 전체적인 접근법이다. 그대는 어딘가를 향해 가는 행위를 당장 그만두어야 한다. 그리하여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진리는 바로 여기에 있다. 핵심은 하나의 길을 따라 걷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떤 길도 따라가지 않는 것이다. 어느 곳으로도 향해 가지 않는 것이다. 그리하여 이곳에 머무는 일이다. 이 순간 속에 바로 그대 안에 머무는 일이다. 어떤 길을 걷든지 그대는 길을 잃고 만다. 이것이 달마의 접근법이다. 하지만 학자들의 방식은 이렇다. 선어록. 도에 이르는 길은 많다. 하지만 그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그 두 가지란 원리적인 방법과 실천적인 방법이다. 달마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대를 궁극의 실체로 인도하는 원리 같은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원리란 마음의 장난이다. 그리고 실천의 길이란 더욱 잘못된 것이다. 실천이란 그대의 신념을 근거로 한 것이고 그대는 그 신념에 따라 자신을 훈련시킨다. 그때 그대는 흉내 잘 내는 원숭이에 불과하다. 그대의 본래 면목에는 결코 다가갈 수 없게 되는 것이다. 어떤 실천도 필요 없다. 그대는 있어야 할 바로 그 자리에 있다. 단지 그대가 스스로 끊임없이 주변을 방황하면서 자신의 존재 속에 정주하지 않을 뿐이다. 그대가 자신 속에 정주하는 데에는 여러 개의 길도 필요 없고 두 개의 길도 필요 없다. 이것은 그 지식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부터 온 것임을 뜻한다. 선어록. 망상을 등지고 실체로 돌아와 벽을 마주하고 앉은 사람은 나도 없고 남도 없음을 깨닫는다. 이 부분에서는 달마의 육성이 느껴진다. 벽을 마주하고 앉은 사람이란 사념을 버리기 시작한 사람이다. 마음을 떨쳐 버리기 시작한 사람이다. 그의 마음속 화면은 이제 하나의 벽과 같이 텅 비어 있다.
아무런 움직임도 없고 순수한 고요뿐이다. 이제 그는 자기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음을 이해한다. 그의 내면에 에고가 없는 것이다. 나라고 말할 만한 존재가 없는 것이다. 존재만이 있을 뿐 나는 없다. 이 무아가 고타마 붓다의 근본 사상이다. 달마 역시 그것에 전적으로 동의할 것이다. 그것은 붓다가 일으킨 대혁명의 초석이기 때문이다. 그에게는 중생과 부처가 하나이다. 이 말은 고타마 붓다조차도 할 수 없었던 말이다. 전 세계에서 단 한 사람, 인류 역사상 오직 달마만이 할 수 있는 말이다. 달마는 보통 사람과 성자가 전혀 다르지 않다고 말하고 있다. 인격이 다르고 외모가 다를 뿐 그들의 주체를 이루는 내면 자체는 같은 것이다. 죄인과 성자가 똑같다. 죄인은 불필요한 죄의식으로 고통을 받고 성자는 나는 너희들보다 거룩하다는 불필요한 에고로 고통을 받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무아라는 점에서, 하나의 순수한 무라는 점에서 기본적으로 같다. 자신을 발견하기 위해서 그대는 움직임 없는 침묵 속에 머물러야 한다. 노력이 움직임을 낳기 때문이다. 다만 침묵 속에 머물러야 한다. 그때 그대는 존재의 심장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